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 칠 장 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우리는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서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를 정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전에 말하였거니와 너희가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고자 함이라. 나는 너희를 향하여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위하여 자랑하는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였으니 그가 온 것뿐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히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함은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한 줄을 앎이라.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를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 불의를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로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우리가 받은 위로 위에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함은 그의 마음이 너희 무리로 말미암아 안심함을 얻었음이라. 내가 그에게 너희를 위하여 자랑한 것이 있더라도 부끄럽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다 참된 것 같이 디도 앞에서 우리가 자랑한 것도 참되게 되었도다. 그가 너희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과 떨므로 자기를 영접하여 순종한 것을 생각하고 너희를 향하여 그의 심정이 더욱 깊었으니 내가 범사에 너희를 신뢰하게 된 것을 기뻐하노라. 아멘. 회개에 이르는 근심, 회개에 이르는 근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한마디로 기쁨의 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이 자신에게 여러 가지 이유로 마음의 문을 굳게 닫고 있었는데 오늘 디도를 통해 전해진 자신의 편지를 통해 고린도 성도들이 변하고 있다는 사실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전까지 바울은 많은 어려움에 놓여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오 절에 보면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자신을 오해하는 고린도 성도들 뿐만 아니라 디도를 만나기 위해 간 마게도냐에서 많은 고난을 받아 심신이 많이 지쳐 있었습니다. 이 핍박은 사도행전 십칠 장 오 절에서 십사 절을 보면 알 수 있는데 불신자와 심한 다툼이 있었고 그리스도인들을 대적하는 자들과 변론함으로 바울은 많이 지쳐 있었죠. 하나님의 복음을 열심히 전할수록 바울은 핍박을, 심한 핍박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많은 어려움이 존재합니다. 신앙생활의 가장 큰 어려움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더욱 삶이 힘들어진다는 데 있습니다. 그냥 남들과 같이 살아가면 어쩌면 걱정도 없고 편안할 텐데 그렇지 않아도 힘든 세상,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가기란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늘 바울 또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데에 온 힘을 쏟고 있지만 그도 수많은 핍박 속에서 점점 지치고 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디도를 보내주십니다. 바울과 디도를 만나게 하시고 그를 통해 바울을 위로해 주십니다. 오늘 육 절입니다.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그렇게 만나길 원했던 디도, 그 디도를 통해 하나님은 바울을 위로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디도를 통해 고린도 성도들의 변화에 대해서 바울은 듣게 됩니다. 칠 절에 그가 온 것뿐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고린도 교회를 개척한 바울, 그 바울의 입장에서는 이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변화는 참으로 위로가 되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떠나 에베소로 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 바울은 수많은 고린도 교회의 문제들을 듣게 됩니다. 고린도 교회는 많은 은사가 있었지만 그 많은 은사로 인해 많은 다툼이 있게 됩니다. 하지만 디도를 통해서 전해들은 그 고린도 성도들의 모습은 이제 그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만 따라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참된 영혼들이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전해들은 바울은 참으로 기뻤고 심신이 지쳐있는 상태에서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신을 위해 힘쓰는 자들에게 위로를 해주십니다. 때로는 교회를 위해 힘쓰고 또 복음을 위해 열심을 다했지만 열매가 없는 것 같고 오히려 그 복음 때문에 핍박도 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 마음의 어려움과 힘듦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런 자들을 위해 위로해 주십니다. 만약 지금 하나님의 복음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말씀을 지키기 위해 각자의 자리에서 치열한 영적 전투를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바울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풍성한 위로가 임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방법으로든 자신의 백성들을 위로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바울이 디도를 만난 것처럼 사람으로든 상황으로든 하나님의 풍성한 위로가 우리에게 임하는 놀라운 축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위로를 받은 바울은 더욱 담대하게 고린도 성도들에게 편지합니다. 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함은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한 줄을 앎이라. 바울은 과거 성도들에게, 고린도 성도들에게 썼던 편지로 인해 항상 마음 한켠이 무거웠습니다. 이 편지로 인해 고린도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 근심을 할까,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내가 이렇게 강하게 말을 해도 될까. 그런데 오늘 디도의 이야기를 듣고 다시 한번 그 마음에 확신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다. 비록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하고 때로는 근심에 쌓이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근심은 우리를 삶이, 살리며 그 근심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근심은 우리를 살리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를 회개하게 합니다. 구 절입니다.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사실 근심을 싫어합니다. 걱정과 근심 없이 단 하루라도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솔직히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세상 근심이 너무 커서 그것을 하나님 앞에 위로받기 위해, 하나님 앞에 해결받기 위함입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걱정과 근심을 덜어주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길 위한다는 것입니다.
평생 우리 마음이 편하면 뭐합니까? 구원을 받지 못하면 우리는 우리의 죄로 인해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면 우리는 죄로부터 구원을 받게 됩니다. 십 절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길 원하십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도리어 근심에 쌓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를 살리는 생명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세상 근심은 사망에 이르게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근심은 우리를 살리기 위한 하나의 구원의 방편입니다. 세상의 근심은 죄의 결과만을 후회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죄의 결과를 후회할 뿐만 아니라 그 행위 자체까지도 미워하는 참된 회개에 이르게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죄에 대한 우리의 근심은 단순히 죄를 은폐하기 위한 그런 수단이 아니라 더 나아가 죄의 악함을 깨닫고 결코 죄를 짓지 않겠다는 단호한 결심의 회개까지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현재 어떠한 근심을 하고 계십니까? 세상이 주는 근심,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로 하는 그 똑같은 근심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에 이르는 근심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근심, 회개에 이르는 근심은 우리에게 참된 생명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회개함으로 죄를 단번에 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참된 그리고 풍성한 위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오직 우리 하나님만 믿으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 구원이 주시는 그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근심은 우리에게 생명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주는 근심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근심, 회개에 이르는 근심을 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와 풍성한 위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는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 하루 주님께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